이건데 못 맞췄을 때 demerit가 굉장히 커서 평타로밖에 딜이 안 되잖아.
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습니다. 5, 4, 3, 2, 1.
명예롭게 앞장서리라.
지체하지 마십시오.
안 보여 애들이. 우리는 사실 불멸자 조합이라서 불멸자 나오면 불멸자만 치면 되거든요.
미래는 우리의 것이다.
안 보이면 들어가지 마세요. 지금 하나도 안 보이는데 숫자를 맵으로 숫자를 확인하세요. 일단 하나 있으니까 둘 있다고. 알렉은 무라딘 어딘지.
명예롭게 앞장서리라.
무라딘 안 보여요?
적은 심판을 받으리라. 내가 내가 져야 할 짐이다. 정복하라. 우리의 것이다.
제압.
잡아주세요. 이거 무라딘 앞으로 뛴 거다.
여러분 아주 훌륭해요.
<laughs>
2연킬.
오케이.
아주 훌륭해요.
아, 뭐야. 죄송해요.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.
치유의 샘으로 가세요.
적은 심판을 받으리라.
어서.
후원하면 지워준다고요? 에이, 말도 안 돼.
방법은 하나뿐.
일단 라인 태웠고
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해요.
2kill에 라인까지 태웠어. 안 보이면 가지 마세요.
알겠.
지금 무라딘이 계속 한 번 더 찍으면 박는다. 상남자인데?
우리는 어둠에 맞서 싸우리라.
특성을 선택.
함께 우린
보호막 재충전.
내가 져야 할 짐이다.
이거 찍으면 거의 쉴드가,
준비하십시오.
아이고 죄송합니다.
알겠.
그곳에 도착할 예정입니다.
무빙!
심판을 받으리라. 후퇴하라, 전사들이여.
안 보여요.
명예롭게 앞장서리라.
우리 제이나 죽는다. 얘네 개장수 또 소환할 텐데.
땅에 발붙인 악을 모조리 쓸어버리겠다. 이 악마야.
내가 빨리 잡아줄 수 있거든.
함께라면 우린 강하다.
누가 더 빠른지 내기해보자.
다른 방법을 찾아야겠습니다.
이거 우리가 빠르지 않을까 근데? 랩차도 있어서 우리가 때리면 빠를 것 같아.
심판을 받으리라. 치료해줘서 고맙고.
적을 처치했어. 2연킬,
잡아.
정복하라.
아하.
운명이다.
오.
3연킬,
큐발이라 잡았다. 이거 나랑 발라만 치러 가면 되잖아.
네 주인의 뜻을 받들어라.
아, 딜러들이 다 치면 되겠다 이거.
학살의 시작.
승리를.
근데 충분히 잡을 수 있죠?
미래는 우리의 것이다.
스고이.
심판을 받으리라.
정의가 승리했어.
대담한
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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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특성을 선택하십시오. 전사님, 제게 합류하십시오. 지옥의 관문을 향해 전진하겠습니다.
나쁘지 않.
과감한 공격이었습니다.
잠깐만, 이거 뭐 가야 되냐? 이거 공속. 이거 공속 가자. 왜냐면은 지금 제가 생각하는 특성 트리가 저 요거 보호막 쿨을 빨리 늘려야 되거든요?
엔타로
영웅들이여, 저는 잠시 쉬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
나지 보여? 그냥
정의의 불꽃으로 저들의 요새를 태우십시오.
동지, 지금은 후퇴해야겠어요.
잼판으로 한번 하신 것 같은데? 근데 나지보가 원래 나지보가 영전 강캐였던 거 아시죠? 대신 맞아줘.
일로와.
전사는 그대에게 미소 짓습니다.
일로와. 나 알타야.
그래, 네 주인의 뜻을 받들어.
심판을 받으리라.
알타는 뒤를 보면 안 돼요.
함께라. 우린 강하다.
알타는 그냥 앞에만 봐야 된다. 캐릭터가 원래 그런 캐릭터예요.
준비하십시오. 영원한 전투가 곧 시작됩니다.
하면 약간 그 여자 데커드 같은 느낌인데.
방법 하나뿐. 엔타로 테사다.
영원의 전쟁터에서는 결국에 그 불멸자 딜을 누가 잘 하냐에 따라서 그 전장 주도권을 가지고 있거든요.
길을 밝혀라. 지옥의 종자여, 이놈의 타락으로부터 이 세계를 구하겠노라.
약하르지. 숨을 당하는
Hi.
희생을 빚고
불멸자여, 그대의 투지는 강합니다.
내가 요거 정리해주면 되겠다. 잘 버텨요 알타가. 이런 것도 잘 잡고. 게다가 영전이라서 사실 다른 맵에서는 못 써요. 영전이니까 이렇게 쓰는 거지.
알겠습니다. 유리한 자리로 이동합니다.
함께라. 우린 강하다.
간다고? 오케이. 요거 궁이 지금.
심판을 받으리라. 명예로운 전쟁터로.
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다 불멸자 딜이 엄청 좋단 말이야.
엔타로 테사다.
<laughs> 구슬 구슬 구슬. <laughs> 구슬을 향해서 돌진하는 아미.
수정 회랑의 빛이 밝게 빛납니다.
<laughs> 나도. 이거 근데 이 정도 차이면은 웬만해서 지기 힘들다.
심판을 받으리라.
내가 이 땅을 타락으로부터 정화할 것이다.
대담한 계획.
지옥의 종자여.
아, 아깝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앙 꽂아버리기.
운명이다.
용 켰지만
나쁘지 않아.
어그로 얘가 먹을 때까지 기다려봅시다.
오자!
핵각도 되겠는데 잘하면.
약간을 진행.
를 파괴했습니다.
위상 오류.
잘 싸워줬다, 전사.
과감한 공격이었습니다.
잘 싸우셨습니다.
상처가 아물고 있다.
한스럽군. 이연
알타는 근데 영어를 맞춰야 일단 딜교가 돼요. 위상분 되려면. 위상분 관계를 맞춰야 딜교가 되기 때문에.
승리.
그래도 이번 판 잘 한 것 같은데? 좀 약간 좀 빨리 끝나긴 했는데.